어떻게 밥부터 한번 먹어볼까요?
근데 같이 드시면 간이 좀 더 맞는데요.
네, 고기가 문제입니다, 지금. 이제 고기 맛을 좀 달리 해달라고 주문을 했었는데,
어, 갈, 갈비처럼 했는데요.
과연, 과연 여기 바꾼 게 통할지.
예. 야, 순발력 있게 좀 교체를 해봤는데요.
음. 아, 우선 고기는 전혀 불고기 맛이 안 나고요.
예, 다행입니다.
다행이죠?
아, 지금 딱 직화의 향이 딱 나네요.
어, 파 밑에 또 깔아놓고 직화했거든요, 또.
아, 네.
제가 가져온 빨간 밥의 맛이 나고요.
예.
거기에 산초 향이 나고요. 맛있어요.
어, 아, 새우 좋아하시는군요. 예, 여러 재료가 있는데 새우부터 일단 드시고,
예, 예.
근데 처음, 처음 먹는 맛은 맞는 것 같아요.
어,
네. 새로워요.
음.
아, 산초 이제 이, 이 혀가 좀 얼얼해지기 시작했어요.
아, 지기 시작합니까?
네.
예.
그래야지.
아, 바로 얼얼해지진 않고, 좀 시간이 지나니까.
네. 근데 정말 이게 국내 국산 산초라 그런지 향은 좀 덜한 것 같네요. 예, 예, 예.
어, 아, 네, 어, 잘 짚었습니다.
봐봐요. 내가 많이 들어가고 했잖아요.
음. 좀 오묘해요.
원래 오묘해요.
네. 약간 빨간 밥 맛 자체가 좀 오묘한데 거기에 산초 향이 섞이니까 더 오묘해졌어요.
오묘하다는, 예.
예.
우리가 이제 이 오묘하다는 표현을 잘 해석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이게 애매하다를 오묘하다고 표현할 수도 있거든요.
아, 예.
애, 어, 애매한 것을 오묘하다고 표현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알쏭달쏭하다. 예.
근데 이 고기의 식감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요. 고기 식감 좋아요.
네.
아, 어.
그리고 그 직화 향이 딱 나는 것도 너무 좋고요.
예. 어,
네.
아까 공을 많이 들였거든요, 이 직화에.
네. 고기에는 뭐, 진짜 시간을 많이 할애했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조금 더 매웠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아요.
어,
네.
아, 지금 맛이 있는데, 아, 좀 더
네. 아, 지금 맛있어요. 네.
예.
매우면.
그리고 충분히.